여러분들 혹시 2021년 한 해 동안 연예인들과 생활하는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이분은 참 인성이 좋다고 추천받은 연예인이 누군지 혹시 아세요? 메이크업, 헤어, 패션을 담당하고 있는 연예인 스타일리스트 분들에게 제가 발표한 브랜드 top3를 알려달라는 구글 설문지에 6개월 전쯤부터 항목 하나를 더 추가를 했어요. 자신이 맡고 있는 연예인을 포함 주변 연예인들 중에 인성만으로 참 좋은 분이 있으면 추천해달라고. 대중매체에서 보는 이미지나 사건 사고로 유튜브에 올라오는 연예인 정보 중에 기자들의 심층 취재나 작가들의 촬영장 현장 폭로가 사실이라 한들 촬영 이동 차 안에서부터 식사, 휴식 시간까지 많은 시간을 같이 다니며 온갖 얘기를 같이 나누는 스타일리스트들의 얘기보다 더 정확한 정보가 있을까요? 대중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 연예인이 화가 많은지 아니면 매번 부정적이고 투덜이인지 욕쟁이인지 자기밖에 모르는지 진짜 짠돌이인지 이중인격의 끝판왕인지, 연예인들의 성품은 가족과 매니저 다음으로 우리 스타일리스트들이 가장 잘한다고 말을 해도 아마 과언이 아닐 거예요. 저도 협회에 있다 보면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들려주는 실로 엄청난 인성의 소유자분들도 많이 있지만 입이 무거운 제가 참는 오늘 이 영상의 의도는 어느 방송 프로그램에도 나왔지만 자신은 낯을 가려서 말을 잘 안 했을 뿐인데 싸가지 없는 연예인으로 소문이 나서 연기력과 관계없이 아주 곤란한 일을 겪었던 배우의 사연도 있듯이 이분들 그런 분들이 아니다라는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요.
왜 이러는 걸까요?
우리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맡고 있거나 직접 담당하고 있지 않아도 스타일리스트끼리 있다 보면 옆에서 이제 보고 듣는 게 있잖아요. 그 연예인들 중에 사실은 같이 일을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분인데 비연예인들이 몰라주는 숨은 인격자다라는 걸 지나가면서라도 슬쩍 알려주는 차원에서 만든 거예요. 소속사에서 푸시를 했다거나 또는 조작한 정보가 있다거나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럴 만큼 영향력이 있었으면.
졸라 고독하구만.
오늘 여기에 언급된 연예인들 중에 나중에 인성으로 인한 사건 사고에 언급이 되면 야, 걔랑 맨날 다니는 스타일리스트가 예전에 어떤 조사에 그 연예인 진짜 인성 좋은 사람이라고 추천하던데? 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막 쉴드 쳐주셔야 해요. 오늘은 첫 회이고 조사 기간도 짧고 해서 얼마 안 되니 참고하고 봐주세요. 스타일리스트들이 늘 앞에서 보고 있는 연예인들 중에 누굴 인성 좋은 연예인이라고 추천했을까요? 비, 아이유, 김범, 송중기, 윤계상, 주우재, 세븐틴, 강동원, 한소희, 김선호, KCM, 박해수, 오혜원, 김요한, 박유나, 이도현, 헤이즈, 한채아, 유태오. 이분들 중에 장영란 씨는 얼마 전에 방송에도 나와서 소속사 계약금을 안 받는 대신 매니저들 월급을 올려줬다고 얘기하는 걸 보고 진짜 어떤 사람인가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마침 이 영상을 만드는 중에 장영란 씨 스타일리스트 분이 왔길래 교차 검증 차원에서 바로 물어, 장영란 씨 어떤 사람이에요? <laughs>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연예인이 아닌 너무 좋은 친언니 같은 존재라고, 앞과 뒤가 똑같은 사람이고 지금 본인이 메고 다니는 작은 명품 가방도 언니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라고, 매니저뿐만 아니라 스타일리스트 페이도 올려줬대요. 사실 이 계통에서 이런 분들 제가 장담컨대 거의 없거든요. 오히려 스태프들 인건비를 더 깎으려고 이거 하나만 봐도 인성이 좋은 분이라는 걸 알겠죠? 제가 많은 스타일리스트 분들과 자신들이 담당하고 있는 연예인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좋다는 사람도 물론 많이 있었지만 이 정도 찐으로 좋아하는 스타일리스트는 없었던 것 같아요. 요즘 근황을 물어보니 방송도 많고 남편분이 개원한 병원 이사로 일하고 있어서 바쁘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바람은 이런 분들은 정말 성공해서 예능에서도 최고가 되고 광고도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정확히 제가 검증한 내용이라 <laughs> 너무 침튀게 칭찬했네요. 그럼 결과 발표를 해야겠죠? 이 중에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연예인은 박해수 이분이에요. 어때요? 알고 있는 연예인들과 대충 비슷했나요? 구독자님 중에 혹시 나 얘 인성 별로라고 알고 있는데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어쩌다 한번 환경이 안 받쳐줬을 때일 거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사람이 왜 그런 날 자주 오잖아요. 일명 까방권이라고 하는 까임 방지권을 한 장씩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체 내가 널 어디까지 참아줘야 되는 거니? 어디까지 봐줘야 되냐고!